2월 27일 11시 28분. 아, 여기만 한 데가 없지. 자, 안녕하세요, 지니입니다. 2021년 처음으로 낚시를 나왔습니다. 일단 오늘은 배스 낚시를 나왔고요. 가평 여기 넥스빌 포인트에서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. 이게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 낚시를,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여기 뭐 있거든요. 이게 밑걸림인지 입질인지 파악이 안 되네요. 대부분 이럴 땐 밑걸림이죠. <laughs> 네, 대부분 이럴 땐 밑걸림이죠. 다른 걸로 해야겠다. 12g짜리 메탈 바이브로 바꿨어요. 아직은 겨울이라는 판단하에. 오, 잘 날아간다. 안 돼, 저 방금 꼈단 말이야. 에이, 아까워. 옮깁시다. 제가 좀 돌아다니면서 하고 싶은데 붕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갈 데가 별로. 어? 베이트 피시들 보이는데? 근데 베이트 피시가 너무 많은데? 날씨가 지금 따뜻해지면서 지금 한 2시 정도 됐거든요? 베이트 피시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오늘 3시에 13도까지 올라온다 그랬거든요. 사실 이제 좀 지금 시간부터는 좀 기대할 만한 시간인데 이 시간대를 생각하고 왔는데, 아, 역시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딱 잡긴 했는데, 아, 뜨거워. 엄지 뜨거워. 화상 입는 줄 알았네. 여기 괜찮아 보인다.
친구가 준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예? 탑이네. 아유, 귀여워. 가볍다. 너무. 이동. 좀 붙어 있었으면 좋겠는데. 네네네. 뭐야. 잡았다. 우와, 첫 배스. 오케이. 오, 크다, 크다. 근데 잠시만. 잠시만. 이렇게 조그만 거에 걸렸어? 공기 좀 먹어. 오케이, 왔습니다. 드디어. 오, 크다. Nice. Nice, nice. 와, nice. Nice, nice. 와, 큰데? Nice. 44. 입도 엄청 크고. 결국에 그래도 오늘 한 마리 큰 놈 보네요. Nice. 아직도 입술이 빨갛네, 생각해보니까. 그런 것도 못 봤네요, 제대로. 립스틱 발랐다고 하죠? 아직도 립스틱을 바르고 있네요.
확실히 드래금이 있으니까 귀가 즐겁네. 한 마리만 더 나와주면 좋겠는데. 한 포인트만 가보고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주말인데 가족들과 저녁도 먹어야 되고. 한 군데만 더, 여기 말고. 히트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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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이거 아직도 빨갛네. 나이스. 두 마리째.
Nice. Nice, nice. 아까보다는 크기가 작은데 이것도 한번 재볼게요. 4자는 안 되네. 39. 그래도 마지막에 한 수 더 합니다. Nice, nice. 야, 그래도 오늘 두 마리 잡았네요. 아싸. 2021년 첫 배스, 두 번째 배스를 여기 가평 넥스빌 포인트에서 잡았습니다. 뭐 녹화만 제대로 됐으면 영상 바로 편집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복 충만하시길 바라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집에 가자. 백이나 버려서 새로 감은 줄을 엄청 날려먹었네요.